여러분도 아마 많은 분들이 읽으셨을 텐데, 우리 초등학교 때 이 보물섬이라는 이 소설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 소설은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 우리가 보통 스티븐슨 그냥 끝에 이름만 부르는데요. 영국의 아주 유명한 작가입니다. 1880년에 쓴 책인데요. 전 세계 60여 개의 모양으로 번역도 되고 영화도 만들어지고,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보물섬. 근데 이 스티븐슨이 보물섬이라는 이 훌륭한 작품 말고 또 스티븐슨이 스티븐슨 되게 굉장히 유명하게 만든 단편 소설이 하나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 읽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게 뭘까요? 지킬 박사와 하이드입니다. 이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는 이 소설 속에서 이 스티븐슨은 우리 인간 안에 이중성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중인격자. 우리 인간이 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선과 악이 우리 안에 내재되고 있는데, 그래서 한쪽의 선, 한쪽의 악한 이 모습으로 인해서 우리가 마치 야누스처럼 두 얼굴을 보인다는 것이죠. 잠깐 소개해보면 이렇습니다. 지킬 박사, 헨리 지킬 주인공이에요. 본래 의사였습니다. 그러나 아주 부유한 가정에서 아주 훌륭한 교육을 받고 의사로서 성공하고 명성을 떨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지킬 박사는 의사로만이 아니라 오랫동안 착한 일, 그리고 선행, 자선사업 이런 것들을 해와서 많은 사람들이 지킬 박사, 이 사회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훌륭한 사람, 그리고 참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명성을 얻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킬 박사는, 지킬 의사는 밤에는 자신이 발명한 약을 마시고 기분이 삼삼해지면서 하이드라는 존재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이 하이드라는 존재는 지킬과는 영 다른, 정말 양심의 가책이 없이 나쁜 짓, 죄 이런 것들을 저지르고 싶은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지킬은 하이드로 변신해서 마음껏 나쁜 짓을 즐기는데, 여러분 죄라는 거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작은 죄 짓다가 점점 좀 큰 죄로 짓는데, 맨 처음에 이 하이드로 작은 죄, 경범죄 이런 거 짓다가 점점 점점 죄가 즐거워지니까 점점 큰 죄를 짓게 되고, 그리고 결국에는 살인을 저지르는 중죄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그런 이야기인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소설 가운데 사실 압권이 있습니다. 작가 스티븐슨이 고발하고 있는 압권. 아까 이중인격 뭐 이런 걸 가르쳤는데, 그거보다 더 섬세하게 이야기하면 우리 안에, 우리 인간 안에 이중성인 선과 악, 이것 가운데 악이 세냐 선이 세냐, 이 부분에 대한 고발입니다. 우리 안에 악이 이기냐 선이 이기냐, 이 문제에 대한 고발이에요. 이 문제에 있어서 스티븐슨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인간 안에 악이 더 강하다. 늘 악이 이긴다. 이렇게 적나라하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는 그의 이 내용 전개를 통해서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선한 존재인 지킬보다 악한 존재인 이 하이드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킬이 하이드로 바뀌려면 약을 마시고 바뀌어져야 되는데 점점 점점 악한 모습이 강해지면서 이제는 늘 하이드의 모습이고, 지킬이 되려면, 좋은 사람 지킬이 되려면 거꾸로 약을 먹어야지만 그때만 지킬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아예 약을 먹어도 지킬로 돌아오지 않는 하이드로 그렇게 모습이 영영 바뀌어져 버린 거죠. 무슨 말이에요? 하이드가 점점 세지고 영영 돌아오지 않는 지킬의 모습. 악이 더 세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로, 그래서 이 지킬은 결국 자살하고 만다라는 이야기로 끝나게 되는데, 바로 이런 이야기로 스티븐슨은 악이 선보다 세고 이긴다라는 인간 존재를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여러분 안에 악의 성향이 셉니까? 아니면 선의 성향이 셉니까? 죄성이 셉니까? 말씀으로 살려 하는 선한 의욕이 셉니까? 어떤 것이 셉니까? 저나 여러분은 듣기 거북하겠지만 악이 훨씬 셉니다.
죄성이 우리 안에 선한 의욕보다 훨씬 셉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자기의 양심선언, 자기의 마음 안에 있는 그 모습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드러내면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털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18절 19절 함께 읽어봅니다. 18절 19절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여러분, 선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원치 않은 바 악은 행하는도다. 아멘. 18절에 원함은 내게 있으나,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존재가 마음속에 어떻게든 하나님 말씀으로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은 있는데 선을 행하는 것은 없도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그것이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내 안에 악한 충동과 그리고 말씀을 지키지 않는 본성에 의해서 죽어버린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않은 바 악은 행하는도다. 한쪽에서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데 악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이 그것을 이겨버린다는 거죠. 23절과 22절에서 22절, 23절에서 반복해서 또 이야기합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도다. 여러분, 우리 안에 싸움 박질이 일어난다는 거죠. 착한 마음과 악한 마음, 선한 마음과 그렇지 않은 마음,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마음과 또 말씀을 뒤로 하고자 하는 마음, 늘 싸움이 일어나는데 이기는 쪽은 어느 쪽이냐면 악한 쪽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자꾸 깨트리고 그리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결국 승리자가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죄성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자기 고백적 양심 선언의 말씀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앞부분에서, 오늘 읽은 그 앞부분에서 바울이 반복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꾸 문제 제기. 이게 뭐냐? 이게 뭐냐? 문제 제기. 여러분, 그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그 한 답변으로 자기의 양심 선언을 하고 있는데 그 문제 제기가 뭘까요? 그 문제 제기는 앞에 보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율법이나 계명이 뭐냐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계명은 뭐고 율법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Command, 명령이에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명령인데 우리 안에 죄성, 우리 안에 죄의 성향이 이 말씀인 율법과 계명을, 하나님의 명령을 이겨버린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죄가, 내 안에 죄성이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이겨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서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명령인데 나는 죄에 팔리는 그러한 인생을 산다. 존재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자기 양심선언을 하고 있는데 성경 66권에서 우리에게 죄와 장창 내내 고발하고 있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 바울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에 소개하는 인간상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창세 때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동산 모든 실과는 먹을 수 있지만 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그러면 죽는다고. 여러분, 이거 뭐예요? 계명입니다. 그리고 율법입니다. 계명. 정확히 말하면. 그런데 여러분, 우리 첫사람 아담, 죄가 이겨버리고, 죄가 이겨버린다고. 다 누릴 수 있고 그거 하나인데 죄성이 하나님 말씀을 이겨버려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구약 내내 말씀을 이겨먹고 말씀에서 떠난 구약의 모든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사시대, 광야시대, 왕정시대. 그래서 심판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이 말씀을 쓰고 있는 바울의 시대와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아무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유대인들과, 그리고 그 가운데 또 위 상위에 있는 더 잘 믿는다고 하는 바리새인, 대제사장, 장로들이 주축이 돼서 여러분, 예수님 무죄한 것을 다 안 사람들이거든요. 예수님 나쁜 일 한 게 뭐가 있어요? 그런데도 십자가에 보낸 것이거든요. 자기들의 이권과 그런 사욕 때문에 말이죠. 이게 바로 우리 인간 안에 있는 보편적인 죄성에 대한 지적인 거죠. 바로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를 바울은 자기의 양심선언을 통해서 나도 예외는 아니다 하면서 오늘 본문을 밝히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과 계명까지도 이겨먹어버리는 우리 안에 무지막지한 죄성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의 양심선언을 통해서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이것을 보게 되는데 결국 바울이 말하고 하는 핵심적인 그 요지는 뭘까? 한마디로 딱 말하면 뭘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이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어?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우리의 마음이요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도저히 그 무엇으로도, 심지어는 하나님 말씀과 계명으로도 소망이 없는 존재가 본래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도무지 돌파구가 없는 인생, 그것이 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까지면 얼마나 절망적이겠어요? 여러분, 바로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at this point, 바로 이 부분에서 바울은 역설적으로 폭발적인 선언을 터뜨립니다. 24절, 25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24절, 25절 시작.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 죄의 법을 섬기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오호라, 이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나, 인간, 이 안에서 누가 그 무엇이 나를 건져낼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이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나를 건져주셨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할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하나님, 왜 이것입니까? 아무 소망이 없고 말씀까지도 이겨버리는 그런 본질적으로 죄성을 가진 우리 하나님께서 자신의 긍휼로 은혜로 자기 아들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달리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너무나도 망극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할 말이 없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망극한 은혜에 대해서 8장에 넘어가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여러분, 정죄가 뭡니까? 정죄? 죄를 정한다는 것이거든요. 그건 저주받는다는 말과 똑같거든요. 컨뎀입니다. 근데 여러분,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우리는 뭐예요? 딱 심판받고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정죄가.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할렐루야. 이 은혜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정죄가 필연인데 저와 여러분은, 우리 인간은 피할 수 없는 그러한 막막한 상황에 있는 존재인데, 그런데 내게 이 정죄를 피하고 받지 않는 이 엄청난 은혜가 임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우리 성도들이 오늘 성찬식에 내가 받은 이 은혜, 여러분 아까 절망적 상황에 있다 그랬는데 내 안에 본 모습, 절망적인 나, 이 모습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새기는 가운데 내게 임한 이 은혜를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성찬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절에서 또 이야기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해방이 뭔지 아십니까? 해방? 이것은 신약 성경에 딱 7번만 썼습니다. 엘리오데로입니다. 원형이. 이것은 예수님 당시에, 바울 당시에 노예를 해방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본 단어는 그렇게 출발했지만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난 역사에만 이 단어를 썼습니다. 해방이라는 거. 사랑하는 여러분, 쉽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로마 시대 때 노예가 자유인이 되는 거, 이거는 기적 같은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내가 구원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해방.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받은 은혜가 이렇게 큰 은혜라는 거, 이게 우리 가슴속에 새겨져야 되겠어요. 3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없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 내내 말씀으로도 안 됐습니다. 계명으로도 안 됐습니다. 말씀도 이겨버린 죄성입니다. 계명도 눌러버린 죄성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 말씀도 율법으로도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하나님은 하시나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우리 하나님의 자의적인 역사로 절망적 상황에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이 자유를 얻고 구원을 얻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성찬식에서는 저와 더불어 내 안에 죄와 죄성으로 인한 비참한 상황, 절망적 상황, 이것에 대한 인식이 다시 한번 철저하게 우리 안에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상황 안에 있는 우리를 오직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오직 은혜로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주시기까지 우리 안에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새 존재가 된 이 부분을 감사하실 수 있는, 그래서 바울이 탄성을 한 것처럼, 여러분 이거 탄성 아니겠습니까? 사실 헬라어 원문은 직설법이지만 탄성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하나님께. 이 바울의 탄성처럼 저와 우리 성도들이 다시 한번 구원의 감격과 은혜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기적이 임했다는 거, 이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간단하게 오늘 넘어갈 수 없는 부분의 주제를 또 하나 말씀드립니다. 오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 이 무지막지한 은혜, 아까 말한 대로 절망적 상황에서 구원받는 이 은혜 외에 감격적으로 또 임하게 된 은혜의 한 부분은 또 한 가지 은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성령 안에서의 승리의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4절. 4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도 질식시켜버리고 율법과 계명도 이겨버리는 우리의 본성인데, 놀라운 것은 우리 안에 은혜가 임해서 우리 안에 임한 그 성령을 쫓아서 살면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됐다는 것입니다. 표현은 이렇게 했지만 한마디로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옛날에는 죄와 사망이 내 안에서 왕노릇했는데 지금은 예수님과 성령님이 왕노릇해서 우리가 나 자신의 죄성과 죄를 이기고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은혜와 힘이 생겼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안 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찬식 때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성령을 덧입고 사는 존재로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결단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었지만 여러분, 우리 안에 죄성과 그리고 죄의 성, 절망적 상황에서 우리를 승리하는 사람으로 나가게 되는 것은 성령을 덧입는 그 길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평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제 우리 안에 성령과 그리스도가 왕노릇하는데 왕이 되신 그리스도와 성령을 쫓아서 할 수 있는 한 우리가 승리의 삶으로 내 안에 죄성을 이기고 나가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살겠다고 결단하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